우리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70인 순례자의 여정과 기도. 순례자입니다. 어제는 남은 자, 오늘은 순례자의 우리가 여정을 간다 이렇게 했어요. 순례자. 자, 이번 주 우리 교회 말씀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것이 뭐냐? 자, 복음 안에 있는 것이 뭐냐? 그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응답이 이제 복음 속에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직으로 결론 나야 돼요. 오직으로. 그게 뭐냐? 오직 138. 오직 그리스도로 먼저 결론 나야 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답입니다. 그리스도에는 답이 없어요. 그리스도가 유일한 답. 다 이루었다. 끝을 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답을 난 백성들이 살아가는 사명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확산을 위해 살아가죠. 사명이요, 인생 방향이죠. 하나님 나라. 우리 개인의 하나님 나라. 우리 가정과 가문의 하나님 나라. 지역의 하나님 나라. 직장의 하나님 나라. 국가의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전 세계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같은 말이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내 증인 될 것이다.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성령으로 세례받으라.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하나님 나라 살아갈 때 어떻게 이걸 할 것이냐. 이건 대부분 방법이죠. 성령 충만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거기 때문에 세상적 힘을 못합니다. 영적 힘. 그래서 갑자기 영감, 하나님에게 감동된 사람들, 이게 나오는 겁니다. 오직 성령 임하시면, 자, 오직으로 이제 결론 나면 두 번째, 자, 유일성입니다. 자, 유일성의 인생이 돼요. 복음 딱 가지면 유일성 인생. 이렇게 복음 가지면 그냥 내 모습 그대로 유일성 인생 바뀌어버립니다. 특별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냥 내가 바뀌어버려요. 그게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됐다. 내 모습 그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버립니다. 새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렵니다. 자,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다 이렇게 했어요. 질그릇이 우리 아닙니까? 내 안에 보배를 담았어요. 보배가 뭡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리스도 예수 영접할 때 내 안에 보배가 임한 거죠. 그래서 내가 갑자기 보배를 담으니까 이 질그릇은 똑같은데 그대로 질그릇인데 보배를 담으니까 질그릇이 굉장한 가치가 있죠. 존귀하게 바뀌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순간에 보배를 담은 질그릇을 뺐어요. 완전 존귀한 걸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가치가 나한테 있지 않습니다. 착각하면 안 되죠. 내가 잘나서 아닙니다. 보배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이게 복음 안에 있는 우리 인생이 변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뭐냐면 재창조의 인생으로 바뀌죠. 재창조 인생. 복음 안에 있으면 재창조 인생인데 이게 바로 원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이 살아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주신 축복이 살아나는데 이걸 사탄에게 다 뺏겨버렸어요. 그리스도가 뭐냐? 회복자입니다. 다시. 그래서 원래 인간 하나님 형상, 창세기 1장 21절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형상이 살아나죠. 하나님 형상이 뭡니까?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 형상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 형상이다.
2장 7절 생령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령이 되냐. 생령. 생령이 되냐. 생령. 영적 존재. 하나님 형상 그리스도 생령. 생령, 영적 존재. 이게 뭡니까? 그게 이제 성령 충만이죠. 원래 다시 회복, 성령 충만 받아라. 창세기 2장 8절부터 에덴의 축복입니다. 여기는 보기 좋고 먹기 좋은 나무 가득하고 베들레헴, 호마노, 순금이 있고 강 근원이 있고 말 그대로 낙원입니다. 하나님 나라 충만한. 근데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3장 에덴 동산이 파괴되고 쫓겨나잖아요. 그럼 에덴 동산 회복이 뭡니까? 이게 다시 하나님 나라. 사탄의 나라 무너지면 하나님 나라 회복. 이게 재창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뭐 다 같은 의미죠. 이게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살아나요. 그게 뭡니까? 그게 이제 보좌의 축복입니다. 천군 천사 움직이고 시공간 초월, 성령의 역사, 237 빛, 흑암이 무너지고 능력이 살아납니다. 축복이 살아나고 능력이 살아나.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안에 있으면, 그래서 이게 살아나니까 우리 인생이 전무후무한 인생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인간 없잖아요. 다 깨져갖고. 이걸 회복하다 전무후무죠. 전무후무한 내 인생, 교회, 업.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되니까 바로 세상을, 시대를 살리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복음 안에 있는 축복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자, 이제 순례자의 여정, 순례자의 여정을 가는 사람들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참 복음을 가진 자가 그들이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 남은 자란 말이 뭐냐면 끝을 내고 간답니다. 이미 끝을 내고 가는 겁니다. 끝을 내고 가는 사람들. 이 남은 자들이 끝을 내고 가는데, 이 남은 자가 가는 게 뭡니까? 그들이 이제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남은 자들이. 복음은 끝을 안 내고 순례자에 갈 수 없죠. 이들이 이제 순례자에 가는 거죠. 그래서 순례자의 길 갈 때는 광야도 만날 것이고, 강도 만나고, 산도 만나고, 웅덩이도 만나고, 위기도 만나고, 여러 가지 어려움 오겠죠. 왜냐하면 순례자의 길 가니까. 그런데 그 길을 갔다가 이들은 기쁨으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슬픔으로 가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가는 사람들.
그래서 그 길 속에서 어렵지만은 그 속에, 자, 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숨겨둔 응답을 찾아내는 거죠. 자, 하나님 숨겨둔 축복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 길을 가면서 하나님 숨겨둔 제자를 찾는 거죠. 이게 이제 순례자의 가면서 가는 비밀이 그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순례자는 반드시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자, 이게 이제 비밀이죠. 황량한 벌판을 가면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반드시 기도의 비밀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기쁨을 갑니까? 그 기도의 비밀, 이 기도에 집중하면서 갈 때 가능해요. 눈에 안 보이는 나. 그래서 이 길을 가면서 모든 문제 위기를 만나겠죠. 순례자 여러 가지 문제 오지만 그러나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걸 누리죠. 그 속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원네스 전체 속에서 함께. 그래서 문제만 보는 게 아니고 그 문제를 전체 여정에서 보면 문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 중요한 시간표죠. 이렇게 이것을 누리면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와 함께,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전체 함께 이걸 누리면서 가는 게 이제 순례자의 길이죠. 그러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렇죠? 그 길을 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을 내 안에, 하나님 주신 능력, 보좌의 축복, 시공간초월 237 빛, 이것을 내 안에, 이걸 누리고 가니까 그래서 어려움처럼 보이지만 그 길이 뭡니까? 정말 전무후무한 응답의 길 가는 거죠. 이건 아무도 모르는 하나님과의 소통하면서 그래서 현장을 살리면서 가는 게 이게 순례자의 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것 속에서 자, 모든 것 속에서 문제만 보지 말고 뭐 문제도 보인다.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한 응답과 축복을 찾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모든 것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걸 위한 축복을 찾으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순례자의 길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기도의 비밀이에요. 자, 만약에 기도의 비밀이 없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다른 얘기입니다. 기도의 비밀이 없으면 가장 먼저 뭐냐면 영육간에 무능해져요. 그리고 조그만 작은 일만 생겨도 흔들리고 갈등합니다. 예, 기도의 비밀 없으면 그렇게 돼요. 무능하고 문제만 흔들리고 갈등하고 그리고 자꾸 사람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 안 하고 그렇죠. 자신도 모르게 자꾸 인본주의 쓰고 그렇게 됩니다. 기도의 비밀 없으면. 그러니까 자신도 모르게 자꾸 자기 주장이 강해져요. 기도 안 하면 그렇습니다. 자꾸 내 주장 강해야 되고 그리고 막 분노합니다. 분노. 왜? 참지를 못하니까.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기도 안 하면 견디지를 못하는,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순례자에게 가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견디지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이기지 못하죠. 견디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문제 사건은 거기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흔들리고 갈등하고 분노하고 나 주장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자신도 모르게 항상 나 중심으로 가야 되고 욕심 중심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항상 내 유익을 따라가야 되고 하나님 영광 아닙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신도 모르게 사탄의 심부름을 계속합니다. 순례자의 길은 반드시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이 길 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을 다 걸려서 갈등하다 세월 다 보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순례자의 시작입니다. 자, 순례자의 그 시작은 먼저 정말 순례자의 길을 가려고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나를 초월해야 돼요. 나를 초월해야 됩니다. 내 수준 한계 넘어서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을 초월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coughs> 문제 사건 걸려서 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초월하게 되면 여기에 <coughs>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서 여기에 재창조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시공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이 임합니다. 이렇게 가는 게 순례자의 길이죠. 그래서 순례자의 길은 반드시 기도의 비밀 가지고 나를 현장을 넘어서서 가는 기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 남은 자들입니다. 복음 받은 사람들. 복음 받은 자는 이제 순례자의 길 가야 돼요. 그러려면 반드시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가라. 복음 안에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뭐냐? 순례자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남은 자로서 영적 순례자가 되어서 참된 복음의 증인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우리 성도들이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끝을 낸 남은 자들이 이제 순례자의 길 갑니다. 나를 넘어서고 현장을 넘어서서 하늘보다 소통하면서 성령 충만으로 기도의 비밀 가지고 이 길을 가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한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